한동훈 전 대표가 댓글팀을 운영했다는 의혹, 결국 경찰이 무혐의 결론을 내렸습니다. 그런데 이게 끝일까요? 이천이십이 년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 시절 온라인에서 한 전 대표를 옹호하거나 비판글에 반박하는 친한동훈 댓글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댓글팀이 따로 운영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특히 일부 정치인들은 조직적으로 여론을 조작한 정황이 있다고 주장했죠. 시민단체 사세행이 고발장을 제출했고 서울경찰청 공공범죄수사대가 수사에 나섰습니다. 직권남용, 업무방해 혐의까지 적용됐지만 결국 핵심은 증거였습니다. 경찰은 일만 오천 개 댓글을 전수 분석했지만 복사 마이너스 붙여넣기식 동일 댓글은 단 일 퍼센트 남짓, 즉 조직적 활동이라고 보기엔 부족하다는 결론을 냈습니다. 결국 시월 초 경찰은 증거 불충분으로 무혐의 결론. 한 전 대표가 댓글팀을 직접 운영했다는 증거도 법무부 공무원이 개입했다는 정황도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고발단체 측은 반발합니다. 압수수색도 없고 소환조사도 없었다. 이건 봐주기 수사다. 결국 사건은 단순히 한 전 대표의 문제가 아니라 권력자에 대한 수사가 얼마나 공정한가라는 사회적 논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. 사세행 측은 경찰 결정에 이의 신청을 예고했고 정치권에서도 이 수사는 끝난 게 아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. 한동훈 전 대표의 댓글팀 의혹, 경찰의 무혐의 결론에도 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 무혐의라고 다 끝난 건 아닙니다. 여러분은 이 결과 어떻게 보시나요? 댓글로 의견 올려주세요.